안녕하세요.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. 이번 시간은 로또 구백이십삼 회 저희 로타리 복권방 자료 공유 안내 드리고요. 지난주였죠. 구백이십이 회 복권방 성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엽기적인 뭐 당첨번호만 아니면 사실 삼 등 조합은 언제나 뭐 있습니다. 뭐 그 숫자가 작거나 뭐 이 편차가 있어서 그렇지 뭐 삼 등 조합은 언제나 포함되고 있습니다. 자, 저희 기본적으로 로타리 복권방 성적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죠. 지난주 구백이십이 회는 어, 당연히 일 등, 이 등은 뭐 포함이 힘들었고요. 더군다나 지금 삼 등도 한 개밖에 안 됩니다. 이 경우가 아마 이 저희 무료 조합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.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소수를 한 개에서 세 개 사이 필터링하고 그 다음에 합성수도 한 개에서 네 개 사이 필터링을 하는데 일단 소수가 네 개나 나와버렸고요. 그 다음에 합성수가 아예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필터링, 기본 필터링 그 패턴에서 넘어가니까 사실 당첨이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보시면 사 등에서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. 사 등에서 벌써 구십오 개밖에 안 돼서 자동 확률보다 떨어졌습니다. 뭐 당연히 삼 등도 원래는 한 이 점 사 개 정도 나와야 되는데 한 개밖에 안 해서 마이너스 일 점 사 개고요. 그 다음에 사 등도 마이너스 이십삼 개. 뭐 하지만 오 등 같은 경우에는 기본 필터링 안에서 어쨌든 오 등이야 그 확률이 작기 때문에 어쨌든 어 뭐 기본 확률 뭐 미미하지만 서른여덟 조합 정도 더 많습니다. 자, 저희 로타리 복권방 자료는 전체 팔만 육천사백 조합을 발행하고 있고요. 뭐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일 등도 나오고 이 등도 나오고 뭐 삼 등이야 뭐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죠. 뭐 이렇게 구백십육 회, 구백십칠 회 땐 삼 등은 없었지만 구백십육 회 이 등은 있었듯이 이렇게 엽기적인 당첨 번호가 아니면 음, 뭐 삼 등은 그대로 포함이 되고 엽기적인 당첨 번호가 돼버리면 꽝만 가득할 겁니다. 자, 발행 조합수, 조합수 때문에 일, 이 등은 사실은 언감생심입니다. 좀 팔만 육천사백 조합밖에 안 되잖아요. 근데 이 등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오만 칠천분의 일이고 일 등은 팔백십사만 오천분의 일이니까 뭐 팔만 육천사백 전체 조합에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사실 일, 이 등이 들어가는 게 쉽지는 않겠죠. 하지만 모른다는 거, 그래도 모른다는 게 구백십사 회, 구백십육 회 때 이렇게 나왔죠. 이렇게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. 뭐 절대 막조합은 아니고요. 기본 필터링에 의한 산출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무료 조합 산출을 위한 시뮬레이션에 따라 똑같은 방법으로 추출하고 있고요. 당연히 중복 번호는 있을 수 있습니다.
자, 저희 로타리 복권방 자료 공유 안내를 드릴 텐데요. 요거는 뭐 저희가 돈을 받고 뭐 여러분들한테 보낸다든가 이러진 않습니다. 이거는 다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저희한테 신청해 주시면 뭐 자료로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당첨번호 입력하는 난이 있고요. 이 난에 따라서 필터링 구간이 한 개부터 열두 개까지 있고요. 여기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 여러분들이 필터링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지금은 하고 있는데 사실 요거는 말씀드려야 돼요. 요 로타리 복권방 자료를 만드는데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거를 계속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저도 이런 지금 자료, 지금 이런 게 출연에 대한 자료 이걸 모으고 있는데 이런 게 좀 재밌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 보고 있는 게 이렇게 일 등이 나올 때도 있고 일 등 나올 때는 삼 등이 일곱 조합도 나오고 막 이러니까 조금 재밌는 게 이렇게 되더라고요. 재밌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자료를 만드는데 재미가 조금 붙어서 이걸 하고는 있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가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이거를 계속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서. 그 점은 꼭 알아주시고요. 언젠가 제가 너무 이제 치이다 보면 못할 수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개인적인 사용은 뭐 아무 가능합니다. 저희가 보내드리는 게 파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되는데, 단 여러분들이 또 누군가에게 공유한다든가 이러진 말아주세요. 가급적 제가 이제 힘들게 한 건데 여러분들이 막 퍼뜨려 버리면 사실 좀 그렇습니다. 좀 마음이 안 좋죠. 제 마음이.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의 공유는 절대 하시지 말고요. 또한 영업적 목적으로 사용하지 마십시오. 이거 영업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어쨌든 구백십칠 회 한 번을 빼고는 전부 삼 등 이상의 상위 당첨이 포함된 조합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필터링만 조금 하시면 어, 당연히 이 뭐 영업적으로 유료 조합 같은 걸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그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. 이거 뭐 법적인 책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거 신고당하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, 아니, 제가 신고한다는 게 아니라 유료 조합 자체가 원래 사기 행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게 그런 돈을 받고 파신 분들이 신, 돈을 받고 받으신 분들이 신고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런 행동은 하시면 안 돼요. 그런 짓은 하시면 안 됩니다. 아무튼 자, 로타리 복권방 자료 공유, 저희 로타리 복권방 자료 신청합니다 하고 댓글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거 분명히 요거는 무료 조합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 팔만 육천사백 조합을 발행한 조합의 묶음의 엑셀 프로그램 파일입니다.
엑셀 프로그램 파일 자료예요. 파일 자료. 그러니까 엑셀이 기본적으로 있는 분들이 이제 필터링을 하시기 위한 뭐 자료로 이렇게 쓰시는 자료이니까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 이 무료 조합은 따로 저희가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는 게 있으니까 거기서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파일 자료입니다. 자, 그럼 저희 구백이십이 회 실제적으로 파일을 보고 한번 성적을 보도록 하죠. 자, 지난주 저희 어, 로타리 복권방 엑셀 파일 자료이고요. 당첨 번호가 이 번, 육 번, 십삼 번, 십칠 번, 이십칠 번, 사십삼 번, 삼십육 번이고요. 요 중에서 당첨이 된 걸 한번 확인해 보죠. 음, 다섯 개짜리가 이제 삼 등 번호죠. 삼 등 번호가 보시면, 어, 육 번, 십삼 번, 십사 번, 십칠 번, 이십칠 번, 사십삼 번 요렇게 됐고요. 하나가 나왔고요. 근데 희한하게 요번에는 사 점 오 개짜리가 없고, 그러니까 사 등 번호죠. 사 등 번호가 뭐 보너스 하나 포함하면 사 점 오 개 돼서 이제 그런 걸 볼 수 있는데, 요번에 합성수 그게 큰 것 같아요. 합성수가 보통 저희가 일에서 사 값으로 필터링을 하는데 그게 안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상위 당첨은 멀어진 것 같고요. 요 삼 등짜리 하나밖에 없고요. 사 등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십오 조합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오 등 같은 경우는 세 개하고 삼 점 오 개가 들어가는 거겠죠. 오 등은 천구백오십팔 조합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자, 여러분들이 요거를 사용하실 때는 어, 이 지난주 걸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린데요. 예를 들어 필터 일 번에 내가 음, 뭐 이 번이 포함된 고정수를 에 있는 조합을 산출하겠다. 그럼 필터에서 보면 여기 필터 일 번에 필터 일 번에 이 번이 들어간 건 하나가 들어가 있을 거고 없는 거는 영 개겠죠. 그럼 요 영 개를 자동 필터를 제외해 주시면 팔만 육천사백 조합에서 이 번이 들어간 만 팔백사십이 조합이 나오고 있죠. 요렇게 개수가 포함되죠. 거기다가 나는 또 예를 들어 뭐 그냥 시뮬레이션이니까 그냥 십삼 번이 들어간 조합을 한번 찾겠다. 그럼 필터 이 번에도 똑같이 영, 일 지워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십삼 번이 들어간 조합을 이렇게 찾으시면 이게 다시 천백육십오 조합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. 보시면 음, 뭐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이 번과 십삼 번이 포함된 조합만 이렇게 필터링이 되겠죠.
어, 그리고 나는 예를 들어 뭐 십오 번, 뭐 십팔 번, 이십칠 번, 예를 들어 사십 번 뭐 이렇게 들어간 뭐 패턴이 있다 칩시다. 그럼 요 패턴에서 하나라도 포함된 조합, 요 필터 삼 번에 하나라도 포함된 조합, 그럼 영을 지우면 되겠죠. 아무것도 여기 있는 것 중에 번호가 없는 거를 지우면 되니까요. 이렇게 하시면 다시 이게 사백팔십팔 조합으로 줄어들게 되죠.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여러분 패턴을 가지고 이렇게 어, 필터를 한번 해보시는 거를 뭐 시뮬레이션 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. 또 물론 여기에는 일 등이나 이 등이 들어갈 확률은 희박합니다. 기본적으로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팔만 육천사백 조합이니까 전체 조합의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일 등, 이 등이 들어가기는 희박하지만 어쨌든 삼 등 이상은 나오니까 이런 걸로 필터링해서 시뮬레이션 해보거나 아니면 또 여기서 이렇게 음, 필터링 한 거 가지고 뭐 구매를 하셔도 뭐 괜찮겠죠. 뭐 어쨌든 사 등, 오 등, 삼 등 요렇게는 나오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또 다른 거는 뭐 이렇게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저희 핵심 필터 있잖아요. 핵심 필터 저희가 영상으로 올린 핵심 뭐 다음 차 궁합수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당첨번호의 차, 그 다음에 여러가지 뭐 분석 통계 자료의 구간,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하셔가지고 필터링 한번 해보시는 거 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요렇게 해서 저희 음, 로타리 복권방 자료 공유 안내 이렇게 드려봤고요. 필요하신 분은 신청을 댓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가 뭐 이제 보내드리면 되겠죠. 저희가 이거 하다 보니까 금요일날 오후나 돼야, 오후 밤 돼야 아마 보내드릴 거예요. 이게 되게 많아요. <laughs> 사실 이거 팔만 육천사백 조합 만드는 게 그냥 대충 막 그냥 막 아무거나 막 조합해서 한다 그러면 뭐 시간을 줄일 수 있겠지만, 나름대로 저는 되게 고민을 하면서 이 번호를 뽑는 거기 때문에 뭐 그 번호가 물론 비록 일, 이 등은 없을지언정 어쨌든 열심히는 하고 있으니까요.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저희는 또 열심히 분석해 가지고 좋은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